날 피하고 싶어?
눈 가득 깜빡이다 내 모습을 놓치.
서두르지는.
고블린 어쌔신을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등장이다. 뭐갈걸?
그냥 가요. 이거 사야겠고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마법의 시대를 끝내리라.
이렇게.
모든
마법의 시대를 끝내리라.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아유, 오젠링이 2개 나왔다고요? 너무 신나고요. 방패석은 좋네요.
난 이제
무플링을 물었어야 되나? 아, 이 하나 붙었네.
마법의 시대를 끝내리라.
하나 붙은 건 좋아요.
사악한 마법사들아, 내 칼날에 쓰러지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해.
얘인 것 같네요, 이건. 와, 얘 몇 개째 나오는 거야? 씨.
이 몸은 항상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마법의
날 길들일 순 없다.
보자. 레벨업을 좀 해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사냥감을 찾아야지.
레벨업 하기가 좀 싫었어. 왜냐면 1코가 좀 붙길 바라가지고. 좋았는데? 하나 붙었다. 씨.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있지.
난 리즈렉이다. 건드리기만 해봐.
딱 애매하게 지금 붙네.
한바탕 놀아볼까?
아바돈이라.
아, 완벽했어.
밸류는 이게 좀 더 좋겠네요. 나이트 쪽이 좀 더. 전능기사 고민된다 이거. 하지만 뚝배기가 터져도 어쌔신을 하고 싶은데 마음 같아선 너무 나이트 각이잖아. 안 사도 돼. 10원 이자 받대.
한바탕 놀아볼까?
뚝배기 터져도 무조건 어쌔신이다 이건. 이거 지금 못 이길 애 없을 것 같은데. 와, 두문 못 이길 수도 있겠다. 이성 두 개라. 그쵸. 다음 라운드 레벨업 밀고 어쌔신 하나 넣고 뚝배기 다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쌔신으로. 레벨업 미리 눌러놓을게요. 와, 이렇게 안 나온다고?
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다.
가려진
맹독을 조심해라.
혼돈기사 팔아두고. 진짜 나이트 각이긴 했어 지금 방금은. 원래. 하지만 어쌔신을 간다. 아, 이걸 지나? 아니지? 진리가 없지. 어쌔신.
난 이제 부자다.
자, 연승으로 갑니다. 좋고요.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는데
이제 고블린 어쌔신이죠 이게. 요즘 유행하는.
난 이제 부자다.
마법의 시대를.
모든 목숨에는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늑대인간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사볼까?
난 인간의 탈을 쓴 늑대지.
나왔다.
가려진 자매가 날 눈이라도 깜빡였다가 내 모습을 놓칠 거다.
좋아요. 그냥 이거 이성 일찍 떴으면 할만해. 3코일 이성 일찍 떴으면 할만해. 다 찢을 수 있어 웬만하면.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있지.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요즘 이게 유행이야? 이렇게 하는 게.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창을 더 갈고 닦았어. 준비 끝?
얘는 오래 안 쓰겠고 바이퍼는 사둬야겠고.
맹독을 조심해라.
나무를 좀 모으는 게 이제 핵심이더라고요. 제가 엘리멘탈 어쌔신을 갈 건 아니니까 이것도 필요 없긴 하네. 차라리 자연의 예언자 좀 사두자.
역사는 바로 이루어지지.
그니까 나무를 써요. 나무. 요즘 드루이드 어쌔신 많이 해. 드루이드 어쌔신. 플링 나왔네요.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있는가?
그리고 다 어쌔신 모으면서 레벨업 계속 누르는 거야. 13라운드 레벨업 누르고 다 찍고 다니고 reroll 계속 굴리고. 이게 요즘 베이스야 이게. 나이스. 소환 못했고.
완벽했어.
난 죽음의 불꽃을 가져. 난 리즈렉이다.
이런 식으로.
좀 무서워 보이는걸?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있는가?
그러니까 8렙 언저리가 아니야. 그냥 8렙 때 찍는 거야 그걸. 8렙 때 최대한 삼성을 찍는 게 기본이에요. 이게 되게. 이건 좀 팔기 좀 그런데. 15라운드. 내 생각 얘를 좀 팔아둬야 될 것 같아.
삐삐, 저는 로봇입니다.
그냥 얘 주고.
10젠링 나오자. 10젠링 나왔다. 캐리한테 몰아주고요. 장검도 좋고요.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지.
지금 잘 풀린 어쌔신 못 막아요.
한바탕 놀아볼까? 날 피하고 싶어?
reroll까지 굴리는 어쌔신 못 막아 지금.
어머, 부끄러운 거야?
그 정도야.
초록빛 숲으로 간다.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나왔다 하나.
나무가 움직이는 건 서두르지는 않겠다.
맹독을 날개가 있는데 다리가 왜 필요하지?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이렇게까지 막 reroll 굴리면서 빡세게 들어가는 어쌔신을 못 막아 지금.
연속 처치.
이게 요즘 어쌔신 기본형이거든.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그냥 계속 reroll 굴리면서 압박 넣는 거야. 근데 이런 친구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해 힘들긴 하지. 어우 야, 다 떴네 그냥 필요한 거.
창을 더 갈고 닦았어.
네 무덤도 찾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은 바이퍼 사야겠다.
맹독을 조심해라. 맹독 조심.
6어세가 되거든요 지금. 팔까 고민 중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비밀을 지켜내.
그냥 7렙부터 계속 reroll만 굴리는 거야. 어차피 레벨업은 시간이 해결해 줄 거니까.
맹독을 조심해라.
6어세.
난 리드렉이다. 건드 맹독을.
전쟁을 위해 용이 내려왔다.
이성을 두 개나 쓰는 게 낫나? 어쌔신보다? 조금 애매한 것 같아. 요즘 진짜 이게 진짜 대세더라고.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대세야 그냥. 피 튀기는 것 봐.
풀링.
멈추는 걸 본 적이 있는가? 전쟁은 내려왔다.
용기사각이 나오네 이거. 아, 바이퍼 삼성이 코앞이네요.
조심해라.
이건 뭐야?
이건 어쩔 수 없이 굴려야겠죠?
무슨 놀이야?
아깝긴 하다 좀 지금. 뒤질라게 안 되네. 이거 삼성 띄워야 되네 빨리. 힘이 빠지기 전에 삼성을 띄워야 돼요. 좋아요.
물이 끓는다.
물 이끌. 아이 참.
벌써 끝났나? 좋아, 잘
Reroll 굴려갖고 이거 삼성 띄웁시다.
내 매력을 거부한.
정의는 살아있다.
나왔다.
맹독을 조심. 날개가 있는데 다리가 왜 필요하지?
다곤 뽑아놓고 이제 슬슬 레벨업 하긴 해야겠네요. 레이저 뽑아놓고.
죽음의 불꽃을 가져오지.
창고가 많이 비었네. 이래서 드루이드 조합을 쓰는 것 같아. 창고가 점점 비니까. 뭔데 이상. 16이니까 4번 눌러야 되는데. Reroll부터.
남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악만이 있고. 맹독사를 지금 집어넣는데 의미 없죠 사실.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진짜 여기서부터 용을 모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용기사 버린 게 좀 아깝긴 하다. 근데 삼성각을 보고 있었으니까. 아, 6엘프야?
근데 이게 한순간에 템포를 늦추면 안 돼.
벌써
템포를 늦추다가 큰일 나. 유령자객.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올릴 게 생겼네요. 올려줍시다. 이쪽으로 가죠. 일단
죽음의 불꽃을
짜내는 게 요즘 대세야. 그냥 팔레 어떻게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지.
이거 팔 수가 없죠 지금. 나무 삼성 생각해야 돼갖고.
초록빛으로 간다.
네 무덤도 찾지 못할 내 입지가 더욱 굳어졌구나.
와우, 오늘 붙는 날인가 보다. 이거를 팔아야겠는데. 6원, 7원, 8원. 이기면 이거 이렇게 팔게요.
오늘도 무사히 비밀을 지켜내.
진영도 바꿀 필요가 있겠네 사실. 팔 수가 없죠 얘네들은. 우승이 힘들 수도 있어. 그래서 어쌔신 이렇게 잘 나가도 우승이 힘들 수 있어.
벌써 끝났나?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창을 더 갈고 닦아.
한바탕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더 낫겠네요. 론드 삼성이 떠주면 그건 나름대로 이제 장점이 있는데, 이제 방어 10을 올렸기 때문에 론드가 버티고 소환까지 하죠. 왜 좀 버티고 있는데.
한바탕 놀아볼까?
또 전쟁을 위해 용이 내려왔다.
한바탕 놀아볼까?
유령자까지 나왔네. 뭐 하나 버려야 돼. 이거랑
한바탕 놀아볼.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아깝다. 가능하려나?
아, 소환하고 가, 소환하고 가. 안 소환 못해도 되네. Reroll 굴리는 이유가 이거 삼성각 때문에 지금 어쩔 수가 없네. 진짜 근데 살짝 와우.
한바탕 놀아볼까? 날 피하고 싶어? 어머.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와, 나오긴 했다. 아, 근데 이거 팔면 안 되잖아 지금. 아, 이거 인챈트리스만 나오면은 씨 되는데. 아, 소환 못했니? 이런 씨. 그렇다고 이거를 버릴 수도 없고. 아, 너무 아까운데? 2원이 아깝다. 좀 급했나 내가? 지금 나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reroll은 계속 해야 되잖아. 아, 무플링이요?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있는가?
무플링 살만하지. 무플링 팔고 reroll을 한다? 에바야. 적어도 이거 삼성 찍고 그 다음 뭔가 해야 돼. 와, 아예 카나를 맨 뒤에 뒀네. 뭔가 잘못 알고 있네. 카나를 맨 뒤에도 썰리는 건 똑같. 아, 이거 지나? 왜 이게. 와, 이걸 지네 이제 여기서. 이러고 갔긴 했어. 내가 론드가 지금 삼성이 뛰었어야 되는데 맞물려갖고 이게 망했다. 교석 좋네요. 악마의 검도 좋고 미스리 망치도 좋고 자이로콥터 같은 애 좀 들고 가고 싶은데.
엔진을 돌려라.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 서두르지는 않겠다.
야, 진짜 이거 하나가 안 나온다고? 하하, 이것 때문에 이걸 못하네. 아, 1원짜리 하나가 안 나오고 지금 레벨업 갖고 못 재고 그랬다고? 아, 나 그게 안 나올 줄 몰랐네.
이거 하나랑 1원짜리 하나가 안 나와고 지금 인첸 하나가 막혀가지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이거 그냥 정가하라고? 아, 근데 정가하면 안 돼. 어차피 찾아야 돼 어떻게든. 아, 실화인가? 와, 유령자객 나왔어. 올리자.
가려진 자매는 날 이리로 눈 가득 깜빡이다가 내 모습을 놓칠 거다.
이건 어쩔 수 없죠. 삼성은 띄워야지. 한끗 싸움이 한끗 싸움 진짜. 아, 못 죽였네. 한끗 싸움이 한끗 싸움.
네 무덤도 찾지 못할 것이다.
아, 못 풀. 앞에 일부 론드 앞에 위치해갖고 론드부터 썰고 시작했고요.
초록빛 숲으로 간다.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어, 떴다 씨.
서두르지는.
이제 레벨업 각을 좀 봐야겠네요.
이건 뭐야?
이제 레벨업 각 봐야 되고.
이건 뭐야?
그냥 썰어. 하지만 내가 이긴다. 지금 저를 못 이기죠? 어쌔신은 요즘 이렇게 하는 게 대세야. 미망. 아, 미망이 두 개야?
오늘도 무슨
황폐석 있나? 비슷한 거, 아, 있네. 넣어줘야지.
이거 앞에 있는 거 먼저 썰고, 그쵸? 썰고, 여기 썰고, 다 없애 그냥. 안에 박혀있으면 안에 박혀있는 대로 죽는 거야. 그래서 아, 골드 차이 보세요, 골드.